기도를 해도 치유되지 않았던 이유. 최근 한 여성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그녀의 어머니가 중병에 걸린 걸 알았다. 어머니는 신실한 기독교인으로 마음씨가 곱고 신앙심이 깊었으며 다른 사람에게 관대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어머니를 치유해 주지 않은 걸까? 이 질문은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속임수에 대해 완벽하게 설명한다. 생명의 법칙은 믿음의 법칙이고 사람들은 믿음을 행동으로 내보인다. 우리는 잠재의식에 씨를 뿌리는 대로 거두는데 잠재의식에 질병과 두려움, 원망, 원한이라는 씨앗을 뿌리면 정말 병에 걸리거나 두렵고 원망할 일이 생긴다. 성경에 나오는 씨를 뿌린다는 표현은 하나의 생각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믿음을 밖으로 보여준다는 것을 뜻한다. 잠재의식은 일종의 법칙이다. 잠재의식은 내면에 쌓인 모든 생각을 복잡한 패턴으로 배열한다. 이런 무의식적인 패턴은 만병의 근원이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성공하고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비결이기도 하다. 여성과 어머니, 어머니는 속임수에 완전히 속아 넘어갔다. 두 사람 모두 질병은 정신 상태나 사고 과정과 무관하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심장 상태가 좋지 않고 치료할 길도 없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진정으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치유가 일어나지 않았다. 고칠 수 없는 병은 없다. 병이 나을 일이 없다고 믿는 생각을 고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뿐이다. 병이 나을 확률이 없다고 생각하면 병은 정말 낫지 않는다. 생각을 바꾸자 어머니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치유되었다. 그녀는 생각과 감정이 신체를 바꿀 수 있고 마음가짐을 바꾸면 신체의 변화가 일어남을 깨우쳤다. 어떤 문제가 닥쳤다면 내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어서 그러한 문제가 일어난 것이다. 일어난 문제를 자연이 보내는 신호로 보고 생각을 바꾼 다음 그 생각을 고수하라. 기도를 해도 치유되지 않았던 이유. 최근 한 여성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그녀의 어머니가 중병에 걸린 걸 알았다. 어머니는 신실한 기독교인으로 마음씨가 곱고 신앙심이 깊었으며 다른 사람에게 관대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어머니를 치유해 주지 않은 걸까? 이 질문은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속임수에 대해 완벽하게 설명한다.
생명의 법칙은 믿음의 법칙이고 사람들은 믿음을 행동으로 내보인다. 우리는 잠재의식에 씨를 뿌리는 대로 거두는데 잠재의식에 질병과 두려움, 원망, 원한이라는 씨앗을 뿌리면 정말 병에 걸리거나 두렵고 원망할 일이 생긴다. 성경에 나오는 씨를 뿌린다는 표현은 하나의 생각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믿음을 밖으로 보여준다는 것을 뜻한다. 잠재의식은 일종의 법칙이다. 잠재의식은 내면에 쌓인 모든 생각을 복잡한 패턴으로 배열한다. 이런 무의식적인 패턴은 만병의 근원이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성공하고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비결이기도 하다. 여성과 어머니, 어머니는 속임수에 완전히 속아 넘어갔다. 두 사람 모두 질병은 정신 상태나 사고 과정과 무관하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심장 상태가 좋지 않고 치료할 길도 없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진정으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치유가 일어나지 않았다. 고칠 수 없는 병은 없다. 병이 나을 일이 없다고 믿는 생각을 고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뿐이다. 병이 나을 확률이 없다고 생각하면 병은 정말 낫지 않는다. 생각을 바꾸자 어머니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치유되었다. 그녀는 생각과 감정이 신체를 바꿀 수 있고 마음가짐을 바꾸면 신체의 변화가 일어남을 깨우쳤다. 어떤 문제가 닥쳤다면 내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어서 그러한 문제가 일어난 것이다. 일어난 문제를 자연이 보내는 신호로 보고 생각을 바꾼 다음 그 생각을 고수하라. 기도를 해도 치유되지 않았던 이유. 최근 한 여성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그녀의 어머니가 중병에 걸린 걸 알았다. 어머니는 신실한 기독교인으로 마음씨가 곱고 신앙심이 깊었으며 다른 사람에게 관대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어머니를 치유해 주지 않은 걸까? 이 질문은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속임수에 대해 완벽하게 설명한다. 생명의 법칙은 믿음의 법칙이고 사람들은 믿음을 행동으로 내보인다. 우리는 잠재의식에 씨를 뿌리는 대로 거두는데 잠재의식에 질병과 두려움, 원망, 원한이라는 씨앗을 뿌리면 정말 병에 걸리거나 두렵고 원망할 일이 생긴다. 성경에 나오는 씨를 뿌린다는 표현은 하나의 생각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믿음을 밖으로 보여준다는 것을 뜻한다. 잠재의식은 일종의 법칙이다. 잠재의식은 내면에 쌓인 모든 생각을 복잡한 패턴으로 배열한다.
이런 무의식적인 패턴은 만병의 근원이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성공하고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비결이기도 하다. 여성과 어머니, 어머니는 속임수에 완전히 속아 넘어갔다. 두 사람 모두 질병은 정신 상태나 사고 과정과 무관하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심장 상태가 좋지 않고 치료할 길도 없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진정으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치유가 일어나지 않았다. 고칠 수 없는 병은 없다. 병이 나을 일이 없다고 믿는 생각을 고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뿐이다. 병이 나을 확률이 없다고 생각하면 병은 정말 낫지 않는다. 생각을 바꾸자 어머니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치유되었다. 그녀는 생각과 감정이 신체를 바꿀 수 있고 마음가짐을 바꾸면 신체의 변화가 일어남을 깨우쳤다. 어떤 문제가 닥쳤다면 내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어서 그러한 문제가 일어난 것이다. 일어난 문제를 자연이 보내는 신호로 보고 생각을 바꾼 다음 그 생각을 고수하라. 기도를 해도 치유되지 않았던 이유. 최근 한 여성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그녀의 어머니가 중병에 걸린 걸 알았다. 어머니는 신실한 기독교인으로 마음씨가 곱고 신앙심이 깊었으며 다른 사람에게 관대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어머니를 치유해 주지 않은 걸까? 이 질문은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속임수에 대해 완벽하게 설명한다. 생명의 법칙은 믿음의 법칙이고 사람들은 믿음을 행동으로 내보인다. 우리는 잠재의식에 씨를 뿌리는 대로 거두는데 잠재의식에 질병과 두려움, 원망, 원한이라는 씨앗을 뿌리면 정말 병에 걸리거나 두렵고 원망할 일이 생긴다. 성경에 나오는 씨를 뿌린다는 표현은 하나의 생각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믿음을 밖으로 보여준다는 것을 뜻한다. 잠재의식은 일종의 법칙이다. 잠재의식은 내면에 쌓인 모든 생각을 복잡한 패턴으로 배열한다. 이런 무의식적인 패턴은 만병의 근원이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성공하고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비결이기도 하다. 여성과 어머니, 어머니는 속임수에 완전히 속아 넘어갔다. 두 사람 모두 질병은 정신 상태나 사고 과정과 무관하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심장 상태가 좋지 않고 치료할 길도 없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진정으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치유가 일어나지 않았다. 고칠 수 없는 병은 없다. 병이 나을 일이 없다고 믿는 생각을 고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뿐이다. 병이 나을 확률이 없다고 생각하면 병은 정말 낫지 않는다. 생각을 바꾸자 어머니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치유되었다. 그녀는 생각과 감정이 신체를 바꿀 수 있고 마음가짐을 바꾸면 신체의 변화가 일어남을 깨우쳤다. 어떤 문제가 닥쳤다면 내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어서 그러한 문제가 일어난 것이다. 일어난 문제를 자연이 보내는 신호로 보고 생각을 바꾼 다음 그 생각을 고수하라. 기도를 해도 치유되지 않았던 이유. 최근 한 여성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그녀의 어머니가 중병에 걸린 걸 알았다. 어머니는 신실한 기독교인으로 마음씨가 곱고 신앙심이 깊었으며 다른 사람에게 관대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어머니를 치유해 주지 않은 걸까? 이 질문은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속임수에 대해 완벽하게 설명한다. 생명의 법칙은 믿음의 법칙이고 사람들은 믿음을 행동으로 내보인다. 우리는 잠재의식에 씨를 뿌리는 대로 거두는데 잠재의식에 질병과 두려움, 원망, 원한이라는 씨앗을 뿌리면 정말 병에 걸리거나 두렵고 원망할 일이 생긴다. 성경에 나오는 씨를 뿌린다는 표현은 하나의 생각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믿음을 밖으로 보여준다는 것을 뜻한다. 잠재의식은 일종의 법칙이다. 잠재의식은 내면에 쌓인 모든 생각을 복잡한 패턴으로 배열한다. 이런 무의식적인 패턴은 만병의 근원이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성공하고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비결이기도 하다. 여성과 어머니, 어머니는 속임수에 완전히 속아 넘어갔다. 두 사람 모두 질병은 정신 상태나 사고 과정과 무관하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심장 상태가 좋지 않고 치료할 길도 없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진정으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치유가 일어나지 않았다. 고칠 수 없는 병은 없다. 병이 나을 일이 없다고 믿는 생각을 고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뿐이다.
병이 나을 확률이 없다고 생각하면 병은 정말 낫지 않는다. 생각을 바꾸자 어머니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치유되었다. 그녀는 생각과 감정이 신체를 바꿀 수 있고 마음가짐을 바꾸면 신체의 변화가 일어남을 깨우쳤다. 어떤 문제가 닥쳤다면 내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어서 그러한 문제가 일어난 것이다. 일어난 문제를 자연이 보내는 신호로 보고 생각을 바꾼 다음 그 생각을 고수하라.